뗏목 갑니다. 오, 뗏목 뭐야, 씨. 여기다 그냥 놔두면 되나? 쓱. 오,
어, 야, 돌에 걸린 거 같아, 저거? 그냥 노로 방향 바꾼 다음에 도추로 가는 것 같은데?
빼야겠다 이거.
야, 여기서 한 명 바다에 빠져주자.
<laughs> 아, 각이었는데 김태양이.
여기
김태형 희생한다.
여, 영상을 위해서 희생해 대마.
그럼
아, 김태양이 이상한 각이었는데. 아, 눈치 없네.
야, 그러면 나 진짜 저거 본다 진짜.
<laughs>
어느 세월에 이걸 또 다 하고 앉아있노? 템 맞추고.
제2대륙이네. 신대륙이네.
뭐야, 이 정도 왔으면.
아니다 아니다. 오, 다 온 거가.
오, 제단이다. 오.
오, 기관지.
오, 뭐야.
야, 풀 파밍
오. 야, 보기만 해도 무서운데?
해야 되는데 여기 뭔가 존나 셀 것 같은데?
홀리 쉣.
야, 먹을 거 다
어?
다 빨 거 다 빨아놔라.
야, 그들의 새끼를 불태우란다. 뭔 말이야?
계단에 올려가지고
어.
갑니다.
오.
오, 오.
일단 활 들어야겠다. 혹시 모르나.
야, 일단 기둥 뒤에 숨어. 혹시 모르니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딨냐, 어딨냐?
일단 풀 파밍 해리.
어딨냐, 어딨냐, 어딨냐?
오,
오, 엘더. 쉣. 오, 존나 커, 씨발.
오우씨.
오, 오,
오. <laughs>
이거 왜 날 보냐?
대박.
왜 날 보냐?
야, 불화살 좋아. 야, 불화살 좋아. 존나 센데?
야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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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 야, 뿌리 나오는데? 뭐야, 오.
어, 뭐야, 뭐야. 야, 야, 나 죽겠다. 나 죽겠다. 나 죽겠다. 와, 나 죽을 뻔했다. 한 번에.
야, 그냥 불화살 좋아. 오, 오, 야, 뿌리, 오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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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너무 센데, 얘들.
야, 뿌리만 잘 피하면 되겠다.
오, 오, 나 죽었다.
씨?
아, 뿌리 잘 빼야 돼, 내가.
야, 그럼 어디 살아났냐? 좆됐네. 그 근처에,
우리 아래 못됐네. 이까지 걸어야 되는데.
근처에.
아, 이 근처에 그냥,
아, 야, 쟤 검은색 던진 거 너무 세다.
이 근처에 스폰 해놓을걸. 다 죽었나?
아씨.
다 죽었나?
어.
아, 좆됐네.
아, 쟤 검은색 던진 거 너무 센데? 또 하면 되지.
어차피 아까만큼 상황이 열악.
만약에 눈에 보이지?
야, 피는 딸린다. 데미지는 안 떠도.
어, 맞다.
피는 딸래. 데미지는 안 딸려.
아니, 저기서 죽으면 우리 템, 씨발.
마지막에 P1일 때 win해야지, 또.
그래.
아, 맞네.
저기 딱 걸린 것 같은데, 어디?
오, 개꿀, 개꿀, 버그 개꿀.
오,
와, 잡았어.
오, 나이스.
오케이. 내 나라 새끼야. 아, 존나 세네, 진짜. 육지대 열쇠.
나이스.
각자 하나씩 줬다.
딴 거 뭐 안 떴나?
한 개씩.